펠레와 함께 축구 역사의 양대 산맥을 선정하면 빠지지 않는 선수는 바로 디에고 마라도나입니다. 그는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라는 축구계 격언을 무너뜨린 선수입니다. 개인의 힘으로 에스에스씨 나폴리의 구단 첫 우승과 아르헨티나의 월드컵 우승을 이끈 슈퍼스타입니다. 마라도나는 선수 시절 빠른 스피드와 막을 수 없는 드리블 기술로 상대 수비를 붕괴하는 것은 물론 마무리까지 가능했던 공격수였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라는 호칭에도 그는 금지약물 복용이라는 흑역사를 가졌고 악동 기질이 다분했던 탕아이기도 합니다. 축구 실력만큼이나 다사다난했던 마라도나, 지금부터 파란만장했던 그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축구 신동의 충격적인 데뷔. 마라도나는 천구백육십 년 시월 삼십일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모두에게 인정받는 초특급 유망주였습니다. 이미 천구백칠십육 년 십육 세의 나이로 아르헨티노스 주니어스 소속으로 데뷔하여 아르헨티나 리그 역대 최연소 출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는 데뷔 경기 후반전 교체로 투입되자마자 일방적으로 밀리던 경기 양상을 단숨에 반전시켰습니다. 다음날 아르헨티나 전역을 떠들썩하게 만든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의 실력이 얼마나 빼어났던지 훗날 아르헨티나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된 호세 페케르만과 일 군 선수들 모두가 일찌감치 훈련을 끝내고 유소년팀의 마라도나를 지켜본 일화도 있습니다. 데뷔 이후 스타덤에 오른 마라도나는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아르헨티노스 주니어스에서 총 백육십칠 경기 백십오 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 년 세 시즌 연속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열여덟 살의 나이에 팀의 주장을 역임하면서 본인은 리그 최우수 선수에 등극했습니다. 마라도나가 전 세계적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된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세계 청소년 월드컵에 나선 그는 압도적인 기량을 바탕으로 아르헨티나를 우승시키고 대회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이때부터 마라도나는 월드스타 대우를 받았습니다. 당대 브라질에서 세계 최고 선수로 손꼽히던 전성기의 지쿠를 누르고 남미 올해의 선수에 이 년 연속 선정된 게 증거입니다. 당시 마라도나의 나이는 고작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이었던 만큼 어린 나이에 개인 능력은 이미 당대 최고라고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마라도나는 천구백팔십일 년 아르헨티나 최고 명문 씨에이 보카 주니어스로 이적했습니다. 역대 최고 이적료를 경신한 것은 물론 이적 직후 팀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보카 주니어스에서 일 년 육 개월간 반짝 활약한 마라도나는 천구백팔십이 년 스페인 월드컵을 마치고 스페인 명문 바르셀로나로 이적합니다.
악동 마라도나의 탄생. 바르셀로나에 입단했을 당시 마라도나의 이적료는 삼백만 파운드에 달했습니다. 당시 최고 이적료였죠. 그는 이적 후 천구백팔십이 팔십삼 시즌, 천구백팔십삼 팔십사 시즌 두 시즌을 뛰며 오십팔 경기 삼십팔 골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적 첫 시즌은 간염으로 고생했고 병을 이겨낸 두 번째 시즌엔 아틀레틱 빌바오의 안토니 코이코에체아의 악의적인 태클을 당해 발목을 크게 다칩니다. 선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큰 부상을 당한 그는 아르헨티나로 돌아가 재활치료에만 육 개월 이상을 소비했습니다. 계속된 부상 탓이었을까요? 마라도나는 이 무렵부터 사생활 문제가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코카인을 흡입하기 시작했고 섹스 스캔들이 빈번하게 터지기 시작한 시점도 이때입니다. 내면에 있던 그의 악동 기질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죠. 바르셀로나 구단은 그의 기행에 지쳐갔지만 마라도나는 부상에서 돌아와 다시 화려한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팀을 코파델레이 결승전까지 올렸습니다. 부상 복귀 이후에도 그의 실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코파델레이 결승 상대가 하필 자신에게 치명적인 부상을 입혔던 아틀레틱 빌바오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양팀 선수들은 치열한 신경전을 펼쳤고 결국에는 난투극까지 이어졌습니다. 빌바오 선수들은 또다시 집요하게 마라도나의 발목을 향한 태클을 시도했고 화가 난 마라도나는 상대팀 코칭 스태프를 가격합니다. 바르셀로나와 빌바오의 선수들은 그대로 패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마라도나는 출장 정지를 당했고 바르셀로나의 수뇌부도 더 이상 그를 품지 못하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마라도나 역시 이탈리아 세리에 A 이적을 결단했습니다. 나폴리의 신이 된 마라도나. 나폴리 구단의 위상은 마라도나 영입 전후로 나뉩니다. 그가 오기 전까지 나폴리는 내세울 만한 우승 커리어가 전무했고 강등권을 왔다 갔다 하는 중하위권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마라도나의 합류로 나폴리에 대한 시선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나폴리는 천구백팔십칠 팔십팔 시즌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이탈리아 세리에 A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라도나는 리그 스물일곱 경기에 출전해 십오 골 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바르셀로나 시절엔 화려한 드리블 위주의 천재성이 보이는 패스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포워드였다면 나폴리에서는 화려한 플레이를 자제하는 한편 팀플레이와 playmaking 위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팔십팔 시즌이 끝나고 브라질 공격수 카레카까지 합류하며 마지카 공격진 라인이 형성됐습니다. 그는 나폴리 유니폼을 입고 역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마라도나는 이어 나폴리의 천구백팔십칠 팔십팔 시즌, 천구백팔십팔 팔십구 시즌 준우승을 이끌었습니다. 리그 우승컵은 들어올리지 못했지만 나폴리는 마라도나와 함께 천구백팔십팔 팔십구 시즌 구단 역사상 최초로 유럽 축구연맹컵 코파 이탈리아까지 거머쥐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만년 중하위 팀이었던 나폴리가 마라도나의 힘으로 더블을 달성한 것입니다.
이때 마라도나가 선보인 활약 때문에 지금도 이탈리아 나폴리 지역에선 그의 인기는 신에 버금갈 정도입니다. 에이씨 밀란이나 인터밀란, 유벤투스 등 상대적으로 부유한 북부 구단을 만나 패배가 당연했던 중하위권 팀 나폴리를 혼자 힘으로 리그 우승과 유에파컵 우승으로 이끌었기 때문이죠. 당시 마라도나를 막아야 했던 에이씨 밀란의 전술가 아리고 사키 감독은 압박 축구를 고안해낸 것은 마라도나를 막기 위해서였다라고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나폴리는 마라도나가 떠난 이후 아직까지 리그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폴리가 마라도나의 업적을 예우해 등번호 십 번을 영구 결번으로 지정한 건 당연한 헌사일지도 모릅니다. 월드컵을 제패한 신의 손 마라도나. 천구백칠십팔 년 아르헨티나 월드컵에서 마라도나는 이미 자국 최고의 유망주를 넘어선 스타였습니다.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감독이 마라도나를 엔트리에 포함시키길 바랐고 마라도나 본인도 월드컵 출전을 갈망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아르헨티나의 메노티 감독은 프로무대 이 년 차인 열여덟 살 청소년이 치열한 월드컵에 출전하는 건 시기상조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그는 마라도나 발탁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는 마라도나 없이 월드컵에서 우승했고 마라도나 역시 이후 축구 역사상 최고의 스타로 군림하게 됐으니 결과적으로 윈윈이었던 셈입니다. 나폴리 이적 이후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전성기에 접어든 마라도나는 팔 년 뒤 개인의 힘으로 아르헨티나를 월드컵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조별리그 A조 이탈리아, 불가리아, 대한민국과 한조에 속해 팀을 조 일 위 십육 강으로 이끌었습니다. 마라도나는 십육 강 우루과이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고 팀은 일 대 영으로 승리해 팔 강에 올랐습니다. 잉글랜드와 경기에선 축구 역사에 남을 득점이 터졌습니다. 마라도나는 후반 육 분 크로스가 올라오자 잉글랜드 피터 실튼 골키퍼와 함께 동시에 점프했는데 이마가 아닌 손으로 공을 쳐 득점했습니다. 유명한 신의 손 사건입니다. 명백히 핸드볼 파울이었지만 당시 심판은 마라도나의 핸드볼 반칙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득점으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핸드볼 논란도 잠시, 마라도나는 중앙선에서부터 드리블로 골키퍼 포함 아홉 명을 제치고 득점해 잉글랜드 팬들을 녹아웃시켰습니다. 당시 득점을 지켜본 아르헨티나 해설자는 축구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열한 명이 하는 팀 스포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축구의 개념을 벗어난 최초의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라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마라도나의 활약은 이어졌습니다. 그는 준결승 벨기에를 상대로 멀티골을 터뜨리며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결승에서 아르헨티나는 칼하인츠 루메니게와 로타어 마테우스가 이끄는 서독을 삼 대 이로 무너뜨리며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특히 마라도나는 이 대 이로 팽팽하던 후반전 막판에 호르헤 부루차가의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며 아르헨티나 우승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악동 마라도나의 몰락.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을 기점으로 마라도나의 급격한 몰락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나폴리는 최악의 빈민도시이자 범죄도시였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삼 대 마피아 중 하나인 카모라가 위세를 떨치던 도시였습니다. 그들은 나폴리의 영웅인 마라도나와 밀접한 관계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카모라는 마라도나에게 코카인과 매춘을 제공했고 이는 마라도나의 몰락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마라도나의 발언도 몰락의 시발점이 됐습니다. 이탈리아 월드컵 준결승전, 하필 아르헨티나와 이탈리아의 맞대결이 성사됐습니다. 두 팀의 경기는 마라도나가 뛰던 나폴리의 홈구장 스타디오 산파올로에서 열리게 됐는데 이 경기를 앞둔 마라도나는 나폴리 시민들은 이탈리아가 아니라 나와 아르헨티나를 응원하라고 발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이탈리아 언론은 마라도나가 이탈리아의 지역 감정을 들먹이며 이간질을 했다며 엄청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더불어 아르헨티나가 이탈리아를 꺾고 결승에 진출하게 되면서 일은 더욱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 언론, 사법당국, 세무당국 등 모든 이탈리아인들이 그에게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한순간에 나폴리의 신에서 이탈리아의 악마로 추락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마라도나가 코카인에 중독되어 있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이었지만 마라도나가 축구 영웅으로 있는 한 누구도 그것을 특별히 문제 삼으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이탈리아 사법당국은 그를 매춘과 마약 복용으로 기소하였으며 이십 년형을 선고했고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다고 판단한 카모라 역시 마라도나를 외면했습니다. 결국 마라도나는 엄청난 벌금은 물론 집행유예, 이탈리아 리그 십오 개월 출전금지 징계를 받게 되면서 나폴리를 떠나게 됐습니다. 허풍쟁이 감독. 마라도나는 역사상 최고의 선수였지만 감독으로는 별 볼 일 없었습니다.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말만 그럴듯하게 하는 허풍쟁이 감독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아르헨티나의 텍스틸 만디유에서 지도자 생활을 했던 마라도나는 라싱클럽을 거쳐 이천팔 년 시월부터 아르헨티나 축구 국가대표팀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당시 그는 메시 중심으로 월드컵을 우승하겠다고 말했지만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 조별리그 나이지리아전 일 대 영 승리, 한국전 사 대 일 대승, 그리스까지 무난하게 누르고 십육 강에 올랐습니다. 십육 강 멕시코를 삼 대 일로 이겼지만 경기력은 멕시코가 더 좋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여기에 일부 오심 논란까지 불거졌죠. 하지만 팔 강 진출에는 실력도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독일과 맞대결에서 일방적으로 밀리며 영 대 사로 무너졌습니다. 지금도 아르헨티나 축구 역사의 치욕으로 남는 경기입니다. 마라도나는 메시만 믿었고 별다른 전술이 없었습니다. 반면 독일은 팀으로 싸웠습니다. 메시가 막히자 마라도나는 별다른 전술적 혜안을 보이지 못하고 머리만 감싸쥐었습니다. 감독으로서 큰 소리를 내기엔 지도력 자체가 부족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마라도나는 아르헨티나 축구 국가대표팀 지휘봉 이후 감독으로서 영향력은 크게 줄었습니다. 알와슬, 리에스트라, 알푸자이라, 디나모 브레스트, 도나도스 데 시날로아, 라플라타 등 주로 변방국가 프로구단팀을 맡으며 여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팀 스포츠 축구에서 혼자의 힘으로 소속팀과 대표팀의 우승을 이끈 마라도나. 그를 추종하는 세력이 있을 정도로 선수 마라도나는 훌륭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탈세, 마약류 흡입 등의 범죄와 기행은 그에 대한 평가를 극단적으로 나뉘게 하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에도 여전히 남다른 영향력을 과시하는 마라도나는 축구 역사에 남을 인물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저희 남자라면 채널은 유튜브 최초 해외 유명 분석팀 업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모든 스포츠 분석 경기는 방대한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분석과 모니터링을 통한 경기 리듬 및 팀 운영 상태 등을 토대로 전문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엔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적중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수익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정보 공유방에 초대받고 싶은 구독자분들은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으로 문의주세요.